안녕하세요. 미셸 박입니다. 오늘은 저번 주 제가 일요일날 다녀온 울릉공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울릉공은 시드니 train 타는 그 한국으로 생각하면 city에서 한 1시간 반 정도 떨어져 있는 beach가 예쁜 도시인데요. City에서 그 town hall이나 central에서 한 1시간 반 정도 train을 기차를 타고 가면은 도착하는 도시예요. 그래서 이제 딱 1시간 반 타고 가는 동안에 바깥에 주변에 뭐 오스티머나 뭐 올트포트, 그 다음에 뭐 서롤 이런 그 해변가 도시가 보이고요. 그래서 이제 갈 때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 한 번에 가기 때문에 되게 편리하고요. 또 내려서 조금 걸어가면은 한 2, 3분 걸어가면 바로 앞에 셔틀버스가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울릉공을 소개시켜드리는 또 하나의 이유는 울릉공 시내에 있는 그 city 전체가 gong shuttle이라고 3개의 노선이 있어요. 그 3개의 노선이 다 무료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가시면 기차에서 내려서 셔틀 타고 한 5분 정도만 가면 beach로 바로 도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차를 가지고 있지 않은 분도 쉽게 가서 city하고 beach를 다 볼 수 있어요.
여기가 Levendi라는 그 피쉬앤칩스 집이고요. 여기 앞에 다 이제 beach가 있고 뒤쪽에는 저렇게 오래된 건물들이 있어요. 여기 beach 앞에 있는 아파트는 가격이 좀 높아요. 울릉공도 여기 값이 많이, 부동산 가격이 많이 상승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쭉 바다가 둘러져 있고 저쪽에는 rock pool도 있어요. 그리고 앞에 커다란 멋있는 등대가 있고, 저기 하늘에 너무 멋있는 저 아마 펠리칸일 거예요. 아니다. 색깔을 보니까 펠리칸이 아닌 것 같네요. 세 마리가 유유히 잘 날고 있고, 이 바닷가 지금 여러분들은 모르겠지만 이 냄새가 바다 내음이 나서 너무 좋네요. 저쪽 보시면은 오른쪽에 저 카페에 아침에 보면은 오전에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많이 커피를 마시는 그런 곳이었어요. 여기 다리 앞에는 항상 커다란 펠리칸 한 마리가 눈을 크게 뜨고 날아가지 않고 거기에 딱 앉아있던 기억이 나고요. 지금 아이들 수영하고 사람들 지금 오늘 일요일인데 피쉬앤칩스도 먹고 수영도 즐기고 여기 강아지도 커다란 거 지금 한 마리 있어요. 그 저쪽 뒤쪽에서는 이제 여기 옆에 잔디밭에서는요, 12월 31일 마지막 날이면 여기서 막 축제를 해요. 여러 가지 불꽃놀이도 하고, 그 다음에 막 퍼포먼스 같은 거, 막 이렇게 드럼도 치고, 막 이렇게 그 애보리진이 부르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것도 불고, 그래서 참 운치 있고 재밌고 아기자기한 도시예요. 짠! 드디어 나왔네요. 되게 되게 busy했어요. 요거는 barramundi, 그 다음에 battered가 큰 거예요. 요거는 dory 되게 유명해요. 그리고 chips하고 나왔습니다. 레몬을 뿌려서 드시면 돼요.
It's so funny, he tried to pick him up and said to me, like, we're not playing with the ball, and he just stamped his feet. Whenever. It didn't matter, they like carried him back and he just runs straight back.
제가 여기 울릉공 beach에 2011년 한 7월, 6월까지 있다가 다시 한국에 갔었는데요. 지금 오랜만에 한 8년 반 만에 온 것 같은데 저기 막 스카이다이빙 하는 것도 보이고요. 스카이다이빙 꼭 한번 해보고 싶은데 아직 못 해봤어요. 스카이다이빙 보이고 옆에 지금 막 이렇게 칩스 먹고 싶어서 막 달겨드는 그런 갈매기들도 있고요. 여기는 호주 시드니에 오시게 되면은 꼭 한번 들러도 좋을 만한 그 울릉공 beach인데요. 꼭 오시면은 여기 바로 뒤에 있는 그 Levendi라는 그 피쉬앤칩스 집에서 커피 한 잔이랑 피쉬앤칩스 꼭 드셔보시기를 권해드리고요. 오늘 날씨가 한 5도? 그때 아마 beach 한 23도밖에 안 되는데도 지금 수영하는 사람이 꽤 있어요. 예전에는 저쪽에, 저기 등대 옆에 저쪽에 그 펠리칸이 커다란 눈을 뜨고 꾸벅꾸벅 옆에서 쳐다봐서 너무 무서웠는데 오늘은 그 펠리칸이 없네요. 그러니까 8년 반 만에 온 소감은, 아, 울릉공 beach가 이렇게 예쁘구나 그런 생각 들고, 가끔 여기 한 번씩 와봐서 제가 이제 생각에 잠기고 추억에 잠길 수 있는 약간 저의 그런 친정 같은 곳이거든요. 그래서 가끔 와서 제가 알았던 친구들도 만나고 바닷가에서 커피 한잔 하면서 앞으로의 그런 미래를 한 번쯤 생각하는 것도 참 좋은 그런 장소가 될 것 같아요. 울릉공 beach의 rock pool이에요. 호주에는 beach 근처에 이렇게 rock pool이 있어서 수영을 즐기는 사람들이 많이 보이죠. 저기 1.3m랑 저 끝에 1.8m인데 저도 한 8년 전인가 수영 한번 했는데 물이 너무 차요. 짜요. 그리고 생각보다 수영을 잘하지 않으면 힘들어요. 근데 되게 추억이 되고 재미있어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저 멀리 보면은 바위도 보이는데요. 그러니까 여기 락풀에서 수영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바다에서 하는 느낌? 그리고 바다를 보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운치 있어요. 여기 바위가 드러나 있고 저기 밑에는 막 달팽이, 우렁생이? 이런 거 조그만 물고기들 되게 많아요. 하늘에는 갈매기, 펠리칸, 비둘기들 막 날아다니고요. 저기 락풀 즐기는 사람들 많네요. 저기 저 사람 저렇게 저기는 그 스노클링 장비를 저렇게 하고도 다 수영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락풀에는. 저도 해봤는데 되게 재미있어요. 저쪽 멀리 사람들 되게 많네요. 이쪽보다 더 많은 것 같아요. 저 beach가 수영하기 좋은 곳인가 봐요.
Yeah, they look like they're so
여기도 자연 rock pool이 있네요. 저기 보면 사람들 지금 안에서 수영을 즐기고 있는데요. 여기는 인공으로 만든 거고 저 앞에는 자연 rock pool이어서 파도가 해서 이제 물이 들어오면, 바닷물이 들어오면은 수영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네요. 오늘 되게 멋있게 되었네요. 와, 다시 보니까 울릉공 beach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사실 요즘 시드니가 불이 너무 많이 나서 코알라도 많이 죽고 기온이 되게 높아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오늘 날씨는 너무 좋고요. 비가 빨리 내려서 화재가 다 진압되고 이제 나무들도 집들도 그만 탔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동영상들 잘 보셨나요? 울릉공 시티가 생각보다 상당히 아름다운 도시더라고요. 그쪽에 있을 때는 몰랐는데 떠나와 보니까 아, 참 그 도시가 아름다웠구나. 그러고 아까 동영상에서 보셨듯이 그 스카이 다이빙이 막 내려와요. 그 보면은 여러분들 한번 하시고 싶을 거예요. 근데 그때 지난 일요일날 찍은 동영상에 날씨가 너무 좋아서 그런지 막 7대가 한꺼번에 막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평생에 한번 또 그런 스카이다이빙도 한번 경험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는 앞으로 계속 이렇게 좋은 동영상, 그러니까는 좋은 곳, 좋은 beach, 그 다음에 호주에서 그러니까는 쉽게 train으로 운전하지 않고 가서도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을 제가 소개를 계속 해드릴 거고요. 유익한 정보들 여러분께 많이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